예. 기재부 지난 3년 제가 들어와서 3년 정도 지금 재정 상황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좀 짚어야 될 것 같습니다. 23년도에 56.4조 세수펑크. 팩트죠?
예, 맞습니다.
네. 건전한 재정 아닙니다. 세수펑크 났으면. 그렇죠? 총지출 얼마 줄였어요? 28조 원 줄였어요. 당시에 23년도에. 관리재정수지 얼마 늘었습니까? 애초 예산안에는 58.2조였는데 87조로 늘었죠?
예.
예, 네, 팩트입니다. 자, 24년도 제가 7월부터 32조 정도 펑크 날 거다. 세수 펑크. 들으셨죠? 예결위에서?
예.
그때 최상목 부총리 뭐라고 했습니까? 끝까지 지켜봐야 된다. 끝까지 우기다가 마지막에 11월, 10월 넘어가서 세수 재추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총지출 얼마 줄였어요? 19조 줄였습니다. 관리재정수지 얼마 더 늘었어요? 애초에 얼마 잡았어요? 91.6조에서 104조, 104.8조, 105조. 여파가 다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자, 25년 볼게요. 제가 또 무당돼야 될 것 같아요, 무당. 근데 그 무당이 되게 잘 맞춰요. 올해 세수펑크 얼마 예상하십니까?
상당 부분 하방 위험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방 위험뿐만이 아니고 제가 그것까지 계산하기 전에 이미 40조 이상 펑크 납니다. 이미 40조 이상 제가 장담해요. 40조 이상 펑크 나는데 하방 리스크 여파에 따라서 그 이상 납니다. 그 이상 납니다. 예? 그거 나중에 차기 정부한테 헛소리 하지 마세요. 윤석열 정부에서 다 짜온 예산 때문에 세수 펑크가 이렇게 난 겁니다. 근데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요. 예? 기재부 딴소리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미리 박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추경 이번에 정말 아쉬워요. 지금 이제 경제 효과는 이제 0.1%는 이제 하는 계산을 했는데 2600조 잡고 0.1%면 2.6조입니다. 좀 책임은 지셔야 될 거 아닌가요? 예? 비상계엄 여파로 얼마 줄었어요? 한은이 관세 여파 이전에 내수 소비, 그러니까 비상계엄 여파로만 4, 4분기 2.2조, 25년도 소비 내수 추락으로 9.2조, 11.4조 GDP 추락입니다. 비상계엄 여파만으로 그 다음에 관세 리스크는 이후에 JP모건, CT, IMF 계속 나오는 겁니다. 추가적인 경제성장률 하락 예측치가 4월에 지금 4개 나왔어요. 4개. CT 0.8%, JP모건 0.7%, IMF 1.0% 어저께. 그게 추가적인 예측은 관세 영향으로 예측 하락뿐입니다. 근데 11.4조 책임은 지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정부에서 비상계엄에서 우리 소상공인들 중소기업들 다 자빠졌는데 그 다음에 일자리 어떻게 할 거예요? 일자리 한번 띄워봐 주세요. 저게 20에서 29세 취업자 증감 추이입니다. 언제부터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계속 윤석열 정부죠. 선, 기준선. 그때부터 줄기 시작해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12월 취업자 증감이 얼마예요? 12월 달 비상계엄 여파로 보통 한 17만, 18만 플러스 하잖아요. 그때 얼마였습니까? 마이너스 5.2만 명이었어요. 5만 2천 명이 오히려 마이너스였어요. 12월 달. 자, 환율. 제가 최상목 부총리한테도 얘기했어요. 그런 분이 미국채 가지고 있었어요. 환차익을. 예? 속으로는 즐겁겠죠. 그 다음에 외환시장. 외환보유고 줄었잖아요.
네.
그 반증은 뭐예요? 내가 여기서 얘기는 못하겠지만 시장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확인해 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는 못하겠지만 얼마를 개입했는지는 제가 그 얘기는 못하겠지만 그 국민적 손해 어떻게 할 겁니까? 기재부가 최소한 도덕적인 책임은 져야 될 거 아닙니까? 1차관, 2차관 한마디 더 하세요.
그 의원님 말씀하신 이제 세수 부족 부분 포함해서 전반적인 경제 운용에 대해서 뭐 그 윤석열 정부의 공직자 담았던 부분에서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의원님께서 뭐 저희 변명 같지만 굳이 이제 차기 정부 포함해가지고 좀 저희 나름대로 뭐 반출하면서 드렸던 고언을 좀 드리자면 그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경제를 뭐 운용을 잘못한 부분에 책임을 통감합니다만 저희가 그 아까 말씀하신 청년 고용률이랄지 여러 가지 일자리 부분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그 지난 정부에 생겼던 좀 그 그 자산시장이랄지 부채랄지 했던 부분에 대한 버블을 좀 과소평가했던 부분이 있었던 거 아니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뭐 앞으로 이제 새 정부가 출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들이 한번 저희도 계기가 되면 한번 저희가 반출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 부분은 누가 됐든 간에 앞으로 새 정부가 잘 되기 위해서는 한번 짚어보고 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 정도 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재정을 운용함에 있어서 재정의 역할뿐만 아니라 재정의 지속 가능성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국제시장도 생각을 해야 되고 다방면으로 저희가 고려할 게 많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